예, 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이명국을 통해 가지고 이명국이 부모가 어떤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모는 같은 팔목이죠. 자, 먼저 세기를 보게 되면 세궁이 수생하고 거왕하고요. 그리고 월령이 술월이니까 세기는 태왕합니다. 세왕의 태왕하고 복덕이 있으니까 매우 일반적으로 자기 자신은 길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금생수 돼 가지고요. 일수가 삼목으로서 인오술 합화대가 759 34 6수로 흘러가지고 여기로 와요. 그러면 그 부모는 매우 길합니다. 자, 여기서 보면 일반적으로 기존 기문학에서 볼 것 같으면 여기가 태왕하고요. 그리고 이 재성도 수생 거왕하니 매우 재물도 많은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부모가 그러하게 되기 때문에 부모가 팔목이니까 어질고 자상하고요. 그리고 재물도 돈이 많은 부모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반전이 일어납니다. 여기에서 볼 것 같으면 팔목이 암장수를 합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 암장수가 없다면 매우 길한 것은 분명히 맞고요. 기존 기문학으로 보더라도 본인의 재물과 부모는 아주 강건하고 어질고 착하면서 재물복도 많은 부모임을 알 수가 있는데요. 여기 암장수 오토를 합을 하게 되면 오토가 신자진 합수가 될 것이고 인오술 합화를 충을 하고 오토는 진유합금의 유금을 합하게 됩니다. 예. 오토가요. 오토가 유금을 합하였고 오토는 신자진 합수가 있고 인오술 합화가 있죠. 예, 그러면 이 둘의 관계에서는 충을 하고 있지만도 오토는 유금을 합하고 있기 때문에 이 유금이 그냥 유금이 아니고 사유축 합금이 된 삼합으로서 유금입니다. 삼합으로서 유금. 그러니까 유금이 겁재가 매우 강건하고 왕성하고 태왕한 것을 말합니다. 그것이 팔목이 오토를 합을 함으로써 강건한 유금을 합하기 때문에 팔목은 충국을 받죠. 대융합니다. 그러면 부모는 재물이 파산을 날 것이고요. 부도가 날 것이고 엄청나게 이 재물에 대해서 결코 성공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부도가 나고 파산 신고를 하게 되는 그런 지경까지 가게 되는데요. 여기에 이 태신은 틀림없이 맞습니다. 태신은 분명히 맞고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각각의 팔목은 대흉하니까 재물이 대흉하고요. 각각 연간 연지가 대흉함으로써 이별을 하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이 암장수가 있고 없음에 따라서 완전히 해단이 전혀 정반대로 나온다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 동처가 이렇게 있는 것에서 쇠가 태왕하잖아요. 술월이라고 했기 때문에 쇠가 태왕하고 여기에 흘러가는 기운들이 일수나 육수가 결코 이 팔목으로 오게 되면 자체의 팔목이 수생하고 거왕하고 그래서 연지연간은 매우 튼실하고 길하게 보이지만 이 암장수를 합을 함으로써 해단이 전혀 다르게 나와버려요. 그러니까 암장수가 없으면 해단이 정반대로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암장수가 절대적으로 중요한 것을 알 수가 있겠고, 그러면 이 나이 가운데 이 나이에서 일어나는 거죠. 이 나이에서 결국 이렇게 일어나는 것이 됩니다. 수생목, 목생화 759 3살이 육수가 이로 가가지고 결국 여기로 오거든요. 그럼 이 나이 가운데에 이 육수가 되는 나이가 분명히 몇 생가는 알 수가 있고요. 몇 월 달이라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원비로 보면 나오는 거고요. 여기에서 분명한 것은 아차 잘못 암장수가 없이 봐버리면 부모도 재물도 튼실하고 굉장히 좋게 봅니다만 암장수에 가지고 완전히 판도가 나는 대흉한 명이 됩니다. 그래서 암장수가 있고 없으면 차이라고 분명하게 너무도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기존 기문둔갑이나 이 암장수를 모르면 해단이 전혀 다르게 시가 틀린 거 아이가 이렇게 의심될 수 있습니다만은 시는 분명히 맞고 틀림없이 맞고요. 그래서 이 암장수에 따라서 해단이 다르기 때문에 암장수는 해단에 절대적으로 중요한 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암장수에 대해서 말씀 더 강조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해서 한번 올려봤습니다. 그런데 자기 자신은 그럼 어떡한가? 자기 자신은 태왕의 복덕이 있고 자기 자신은 재물이 있어요. 자기 자신은 재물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